간밤에 서울 외곽순환도로에서는 승용차 석 대가 먼저 사고가 났는데 뒤따라오던 승용차 두 대가 이걸 못 보고 또 들이받는 사고가 났습니다. 밤사이 사건 사고 전형우 기자입니다.
뒷부분이 심하게 찌그러진 승용차가 고속도로 한가운데 서 있습니다. 어제 저녁 여덟 시 십 분쯤 서울 외곽순환고속도로 계양나들목 근처에서 서른세 살 박모 씨가 몰던 승용차가 차량 두 대를 차례로 들이받았습니다. 사고가 난 뒤 멈춰있던 차량을 뒤따라오던 승용차 두 대가 다시 추돌하면서 모두 차량 다섯 대가 사고를 당했습니다. 이 사고로 운전자 박 씨가 다쳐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. 경찰은 승용차 운전자가 안전거리를 확보하지 못해 사고가 일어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화물차 운전석 위로 불이 치솟습니다. 어제 저녁 일곱 시쯤 서울 노원구의 한 주차장에 주차돼 있던 오 톤 화물차에서 불이 났습니다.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화물차가 불에 타 소방서 추산 삼백만 원의 재산피해가 났습니다. 경찰과 소방당국은 운전칸과 화물칸 사이 배선에서 불이 시작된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. 어제 저녁 여덟 시쯤에는 인천시 중구의 한 주차장 사 층에서 승용차가 건물 밖으로 추락해 운전자 쉰다섯 살 최모 씨가 손을 다쳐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. 경찰 조사 결과 최 씨의 혈중 알코올 농도는 면허 정지 수치인 영 점 영칠육 퍼센트로 확인됐습니다. 최 씨는 차량 브레이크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았다고 경찰에 진술했습니다. SBS 전영호입니다.